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땅집땅의 문소장입니다. 제가 오늘은 창녕군 장마면 유리에 위치하고 있는 아담한 전원주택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 건령이 2015년 지었는데요. 제가 지금 거의 도착 다 해갑니다. 현장에 도착해서 다시 또 찍어 올리겠습니다. 네, 제가 지금 도착해 가지고 도보로 걸어왔습니다. 도착해서 지금 그런 토목 잘 되어가 있고, 예, 지금 건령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뭐 새집이나 진배가 없습니다. 뭐 2015년 9월달 정도 됐기 때문에 경량 철골조 판넬입니다. 토목 잘 해가지고, 현재 여기 보면은 제가 마당에서 찍고 있는데요. 여기 아래채 별채입니다. 뭐 아궁이도 되어가 있고, 지금 아래채도 좀 화장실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찍어 있는데, 방향은 동남향이 되겠네요. 예, 뒤쪽에는 산이고 앞이 전망이 정말 좋습니다. 확 튀어가 있고, 예. 차량 마당으로 진출입 가능하고, 보시다시피 전망이 이렇게 확 튀어가 있습니다. 대지가 제가 지금 625제곱미터, 그리고 텃밭이 따로 100여 평을 또 주인께서 잘라 주신답니다. 옆에도 본인들이 땅이 있는데요. 지금 요 개가 보이는데 이쪽을 접해 가지고 100평 정도 잘라 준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뭐 다용도실 또는 창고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제가 지금 보면서 쭉 찍고 있습니다. 여기서 실제 보면은 뭐 남지읍에서는 차량으로 한 7, 8분 정도 거리가 되겠네요. 거리가 되고, 창원 마산 요렇게는 뭐 한 40분, 그리고 대구에서도 한 35분, 40분이면 되겠네요. 요 뒤에도 보면 이렇게 뭐 텃밭도 좀 있고, 전망 아주 조용합니다. 마을하고는 조금 떨어져 가지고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조용한 곳입니다. 제가 지금 뭐 이렇게 전망이 확 튀어가 있죠. 네, 지금 이렇게 아담하게 대지 625평, 뭐 텃밭 있고, 그리고 건평도 꽤 넓습니다. 건평도 꽤 넓기 때문에 지금 요 보이는 요 부분을 주인께서 뭐 100평 정도를 뭐 잘라 주신답니다. 뭐 조금 더 하신다면은 또 청약을 해서 가능하고요. 제가 이제 안에 실내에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
아직 신혼부부라 집이 지금 현재 거주를 하고 있거든요. 주인께서 거주하고 있고 뭐 애들 교육상 뭐 조금 뭐 남지읍으로나 이렇게 나가신다고 뭐 급하지는 않답니다. 지금 내놨기 때문에 그 노후에 지내실 분, 지금 실질적으로 저희가 뭐 대지 플러스 텃밭 해가지고 한 총 면적이 한 뭐 1049, 1050제곱미터인데요. 한 317평입니다. 실내고 그러는데요. 네, 여기가 이제 뭐 세탁기 있고 다용도실이네요. 뭐 주인께서 깔끔하게 사용을 하셔가지고 만약에 뭐 계약을 하신다면은 뭐 즉시 뭐 입주도 가능하겠네요. 방은 3개입니다. 방은 3개인데요. 제가 뭐 화질이 조금 안 좋습니다만은 방이 3개고요. 거실이 있고 그렇습니다. 네. 제가 찍어 보시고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시라도 땅집땅 문소장에게 연락 주기 바랍니다. 그 외에 요 뭐 신축집이 아니더라도 뭐 농가주택이나 이런 것도 뭐 간혹 조금 있습니다. 관심 가지신 분은 연락 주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